자, 종부세 드디어 내려갑니다. 안타까운 거는 올해가 아니라 이십삼 년부터 이왕 내려주기로 한 거 조금 더 빨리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요. 어, 아직 최종 확정된 건 아닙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점으로는. 그런데 여야가 합의를 했기 때문에 어, 이걸 다시 번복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몇 가지 아직 결정이 안 난 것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고 저도 관심 있는 내용이라서 어, 조금 빨리 이렇게 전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경제에 있는 기사를 저는 가져왔어요. 어, 정경훈 기자님하고 이종욱 기자님이 작성을 해주신 건데, 이 주택 조정지역 중과세 폐지한다. 기본공제는 구억까지 한다. 일 주택 기본공제는 십이억으로 올린다. 그게 이제 거의 핵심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여야 종부세 완화 방안 합의를 했고, 기본공제는 육억에서 구억 상향. 저는 이거 정말 진작 됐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종부세가 도입되고 이천육 년부터 무려 지금까지 십오 년이 넘는 이 순간까지도 계속해서 육억이었거든요. 저 공제 금액이 그동안 집값뿐만 아니라 김밥, 라면값도 얼마나 많이 올랐는데, 그런데 저게 이제 드디어 구억으로 어, 정부에서 처음 제안한 것대로 어, 바뀌고, 어, 바뀌기로 이제 됐고요. 그리고 일 세대 일 주택 단독 명의인 경우에는 공제액을 십이억까지 올린다. 그러면 일 세대 일 주택 공동명의는 어떻게 됩니까? 공동명의는 종부세 기준으로는 일 주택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때 일 주택자는 또 취득세 다르고 양도세 다른데, 종부세법에서는 일 주택자를 일 세대 일 주택 단독 명의로 봅니다. 그래서 단독 명의인 경우에는 십이억까지 공제를 한다. 십일억이었는데, 어, 그러면 좀 손해보는 거 아닙니까? 그럴 수 있지만, 어, 우리 일 세대 일 주택 단독 명의 같은 경우에는 추가세 공제가 있어요. 그래서 오 년 이상 보유한 장기 보유, 그리고 육십 세 이상 고령자 같은 경우에는 세액 공제를 받기 때문에 최대 이게 팔십 퍼센트까지인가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세부담을 완화시킬 수도 있다. 하지만 일 주택자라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그냥 공동명의 하셔라. 공동명의 하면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 어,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어, 여전히 야당에서는 삼 주택 중과세율 폐지는 안 된다. 그러니까 주택수가 삼 주택 이상이면은 종부세 중과세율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거는 양보 못하겠다. 대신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조정지역 이 주택 중과세율은 봐주겠다. <laughs> 아. 자, 왜 제가 말을 잇지 못하고 웃고 있냐면 지금 규제지역 많이 풀렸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서울에 한 채, 부산에 한 채 이렇게 있어서 중과세율 적용받은 사람은 어차피 부산이 규제지역으로 풀렸기 때문에 내년은 괜찮았어요. 중과세율은. 뭐 그런데 이제 뭐 그런 사람만 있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주택수에 따라서 중과세율을 부과하는 거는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금액에 따라서 과표, 객관적으로 나오는 금액에 따라서 세율이 정해져야 우리 세법 적용의 대원칙인 응능부담의 원칙에 맞다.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부담할 수 있는 능력에 따라서 세금을 내는 게 맞잖아요. 예를 들어서 보세요. 내가 재산이 똑같이 십억이고 십억이면은 세금이 똑같이 나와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봤을 때? 근데 여기도 십억이고 여기도 십억인데 예를 들어서 여기, 여기가 주택수가 뭐 오억짜리가 두 개에서 이 주택자래요. 이 주택자, 다주택자니까 세금을 더 낸다? 이거 말이 저는 안 된다고 봐요. 자, 어쨌든 이게 방금 말씀드린 게 핵심이었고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현재 최종 결정난 거 아닙니다. 어, 그런데 이제 큰 틀에서 바뀌지 않을 것 같아서 어, 저도 좀 들고 나왔어요. 보세요. 여야가 종부세 기본공제 금액을 공시가 구억으로, 일 가구 일 주택자는 십이억으로 각각 상향 조정하는 데 합의했다. 늦게나마 합의한 거에 대해서 박수를 보내, 보내고 싶습니다. 이 주택자는 조정대상 지역 주택을 보유하고 있다 하더라도 중과세율이 아닌 기본세율을 적용해 주기로 했다. 다만 삼 주택 이상 보유자에게 적용되는 중과세율은 세율 완화 수준을 놓고 합의에 이르지 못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이것만큼은 양보 못한다는 거죠. 어, 뭐 민주당 입장에서는 당연히 뭐 그렇겠죠. 왜냐하면 그동안 있었던 그 정책에 대한, 어, 일관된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 어, 어차피, 어차피 이제 그 정치라는 게 개인 그 다 각 당의 그 철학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걸 너무 이제 쉽게 뒤집을 수는 없었겠죠. 자, 제가 그 종부세 중과세율 좀, 어, 보여드리고 싶은데 좀 잠깐 못 찾겠네요, 지금. 원래 이거는 제가 예정에 없던 거였거든요. 음, 그러면 패스, 패스하고요. 기사 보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팔 일 민주당은 국회에서 예산안 협상 관련 기자회견을 열고 종부세 완화 방안을 여당과 합의했다고 밝혔다. 그러니까 기자회견까지 열고 합의했다고 했으니까 뭐 여기서 특별히 더 어, 뒤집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가구 일주택 기본공제 십이억, 그리고 저가는 육억에서 구억으로 옮기는 것으로 합의했다. 왜 여기서 저가라는 말이 나오지? 그냥 일반 기본, 기본 공제액인데, 그죠? 자, 그러면은 일 가구 일 주택자 기본공제가 내년부터 십일억에서 십이억으로 늘어나는데, 일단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게 여러분 뭐죠? 내년부터 바뀌는 거지, 내년부터. 예, 그래서 내가 일 세대 일 주택자인데 단독명이다. 아, 이, 이게 종부세법은 그렇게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독명인 경우에는 십이억까지는 공제가 된다. 그러면 십이억이면은 공시가격 현실화율을 칠십 퍼센트 잡았을 때 십이 나누기 영 점 칠 하면은 대략 한 십칠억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집이 한 채가 있는데 단독명인데 시가가 한 십칠억 정도 된다 그러면은 종부세는 별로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내가 일, 일 가구 일 주택인데 공동명이다. 그러면은 각각 기본공제 육억, 육억에서 십이억이 아니라 구억, 구억 더하니까 십팔억이 되는 거죠. 그러면 십팔 나누기 영 점 칠 해보면은 거의 한 이십오억 정도. 그러니까, 어우, 일 주택자인 경우에는 이제 많이, 어, 좀 혜택을 보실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이제 그 뒤에 보면은, 어, 맨 마지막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요 안대로, 어, 종부세가 개편이 되면 종부세 전망치는 올해 사조 천에서 내년은 일조 칠천으로 줄어들 거다. 거의 그냥 반토막도 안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laughs> 생각해 봅시다. 우리 입장에서는 와, 이제 세금이 줄었다. 근데 한편, 한편으로 생각해 보세요. 국가 입장에서 저 빵꾸난 세수를 어디서 충당하지 않겠습니까? 예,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데가 또 뭐가 생길 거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음, 내년 같은 경우, 어, 내년 같은 경우에 올해 백이십이만 명으로 대상자가 급등을 했는데 이천이십 년 수준인 육십육만 오천 명 정도로, 어, 이게 좀 종부세 대상자가 좀 줄어들 것 같다. 아, 그런 겁니다. 계속 보죠. 자, 그리고 특히 여야는 이 주택자의 경우 조정대상 지역 주택을 보유하고 있다 하더라도 일 점 이에서 육 점 영, 이제 제가 요걸 좀 표로 좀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어, 일 점 이에서 육 점 영의 중과세율이 아닌 영 점 육에서 삼 점 영의 기본세율을 적용해 주기로 합의했다. 어, 이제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이런 표현 안 좋아합니다. 적용해 주기로 합의했다. 아, 우리가 뭐 막 어떻게 해달라고 막 이렇게 두 발, 두 손 두 발을 모아서 막 빌었나? 지금? <laughs> 조금 약간 기분 나쁜데? <laughs> 그냥 적용 합의로 합의했다라고 하면 어떨까 싶네요. 어쨌든 그 중과세율이 여기 보시면 영 점 육에서 삼 점 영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기본세율이, 그리고 이제 중과세율이 일 점 이에서 육 점 영으로 뭐 얼핏 보면 두 배이지 않습니까? 세율표로 보면 꼭 그런 건 아닌데, 근데 실제 세부담은 뭐 거의 뭐 두 배가 아니고요. 한 네 배, 막 세 배 막 이렇게 가버려요. 엄청 많아요. 그래서 중과세율이 굉장히 좀 부담이 됐었는데, 어, 그 중에서 조정지역 이 주택 갖고 있는 사람은 그래도 조금 혜택을 보, 어, 보게 됐고, 어, 삼 주택 이상인 경우에는 그냥 여전히 중과세율 적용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야 합의안이 시행되면 이 주택 보유자들은 구억의 기본공제를 받은 뒤에 최대 삼 점 영 퍼센트의 기본세율로 종부세를 부과받고요. 최대 사-, 최대, 어, 이 세율 적용받으려면 과표가 구십억인가? 뭐 엄청 높기 때문에 별로 그 여기까지 갈 일은 별로 없을 것 같다. 다만 삼 주택 이상 보유자에게 적용되는 중과세율에 대해서는 이견이 아직 존재해서, 어, 여기 나오죠. 구십사억. 구십사억 원 초과분에 적용되는 육 퍼센트 세율 구간을 폐지하고 각 구간의 세율을 조정해서 세부담을 낮추는 방안을 제시했지만 이번에는 반대로 여당이 이제 또 수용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에서도 야당에서도 이제, 어, 저 사-, 삼 주택 이상에 대한 중과세율 폐지하면 이제 본인들의 어떤 일관된 기조가 흔들리기 때문에 야, 그건 안 되고 대신, 어, 최고세율 육 퍼센트 구간 폐지하고 각 구간의 세율을 좀 조정해서 세부담 낮추는 방향으로 하자 했는데 이제 여전히 여당은 아니 왜 주택수에 따라서 다르게 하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거에 있어서 판단이 안 된다면 세법 대원칙으로 가서 판단을 하든지, 어, 이게 그 법적인 법 적용 원리에 맞게 해야지 저걸 어떤 집값 조정의 어떤 수단으로 한다든지, 어, 그렇게 하는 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라고 수업 공부를 그렇게 계속 하고 있고요. 저희 교수님들께서도 항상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백이십이만 명에서 육십육만 명 정도 이제 반 정도로 이제 줄어드는 거죠. 아, 아, 그리고 이거는 좀 전혀 예상치 못했던 건데 보세요. 자, 여야는 삼 주택이라 하더라도 공시가 합산액이 십이억이 안 넘는 경우에는 중과세율이 아닌 기본세율을 적용하는 방안을 정합니다. 이건 또 뭐지? <laughs> 어, 이건 전혀 뭐 생각 못한 건데. 아니, 그, 이게, 그러니까 이제 뭐, 나름의 이유가 있어서 뭔가 만들고 그런 거는 좋은데, 이렇게 되면 또 굉장히 또 지저분해져요, 세법이. 아, 이제 벌써 또 저것도 수정해야 되잖아, 이제. 아, <laughs> 지금 책 쓰고 있는데. 자, 예컨대 저가 연립주택을 세 채 보유한 사람이 공시가 십이억 이하다. 그러니까 이게 아주 그 금액이 작은 주택을 정말 생계형 임대 수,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어, 좀 이렇게 완화해주자. 아니, 그러지 말고 그냥 중과세로 없애주면 <laughs> 된다니까. 이 내용이 전부인데, 어, 여러분들 표정을, 표정을 좀 보니까 약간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고, 우리 시작하기 전에 질문을 몇 가지 받았었는데요. 어, 몇몇 분들이 조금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서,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이제 종부세가 항상 이게 따질 때 중요한 게 뭐냐면요. 개인별 주택수를 따져줘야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똑같은 이렇게 일 세대가 있는데 A주택이 있고 B주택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하면 답이 안 나와요. 어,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어떻게 바꿔줘야 되냐면은, 자, A주택이 있는데 B주택이 있고 남편 명의가 있고 아내 명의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A주택은 남편이 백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고 아내, B주택은 남편 오십 퍼센트, 아내 오십 퍼센트 이렇게 가지고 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종부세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종부세 기준으로는 남편이 몇 개다? 이 주택. 아내는 몇 개다?
일 주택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제 헷갈리는 거죠. 아니 그러면 두 개 합치면 삼 주택입니까? A, B 두 개 갖고 있는데 아니라는 거죠. 여기는 같은 세대니까 합쳐도 그냥 하나인 거죠. 근데 종부세는 세대 기준 주택수가 아니라 각각 인별 과세니까, 그럼 세대 기준 주택수는 언제 보는 거예요? 두 개 취득세, 양도세 할 때 보시라는 거예요. 아니 왜 그러면 취득세, 종부세, 양도세 다 달라요? 헷갈려 죽겠구만. 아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건 이제 법이 이렇게 생겼는데. 예. 그러니까 말씀드렸잖아요. 세법이 너무 복잡해도 저는 안 된다고 봐요. 예. 너무 힘들어요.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이제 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응용을 해보죠. 자, A가 조정이다. B가 조정이다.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남편은 이 주택인데 조정 이 주택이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중과세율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이제 이십삼 년 되면 어, 중과 안, 해, 안 해준다, 안 하겠다. 일반 세율 해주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내는, 아내는 어차피 일 주택이잖아요. 일 주택. 일 주택이니까 중과세율 적용 안 되죠. 어. 아니면은 A가 조정이다. 그리고 B가 비조정이다. 그럼 어떻게 돼요? 아내는 어차피 일 주택이니까 상관없고 남편은 이 주택이지만 조정 이 주택이 아니잖아요. 조정 이 주택이 아니니까 당연히 중과 안 들어가고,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주택수 카운트하는 게 취득세, 양도세, 종부세 그냥 다 다르다. 힘들어 죽겠다. 헷갈려 죽겠다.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자, 그리고 이제, 이제 공제금액, 공제금에 대해서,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제금액에 대해서는 여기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남편은 내가 A 백 퍼센트, B 오십 퍼센트에 갖고 있는 여기에 대해서 공시가격을 다 더하겠죠. 이 공시가격에서 이제 얼마 빼주는 거예요? 지금은 육억을 빼줬죠. 내년은 구억을 빼주는 거죠. 그러니까 세금이 좀 줄겠죠. 자, 아내는 여기서 이제 많이 헷갈리지. 아내는 일 주택 아니냐, 일 주택이니까 십일억에서 이제 십이억 해주는 거냐? 아니라는 거죠. 왜? 십일억, 십이억 빼주는 거는 그때는 일 세대 일 주택 단독 명의만 해준다니까. 그때는 또 세대 개념이 들어가. 아, 짜증나죠. <laughs> 어, 그래서 이게 어렵다. 어, 아내는 일 주택이긴 하지만 세대 기준으로는 벌써 이 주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 공제 금액인 육억이 되는 것이고, 이 육억을 구억으로 빼준다. 그러니까 여기서 위너는 제가 봤을 때 아내예요. 어, 상대적으로 육억 공제 받은 것보다 구억 공제를 받으니까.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음, 여기서 이제 주택을 더 만약에 취득을 한다. 예를 들어서 지금 분위기에 뭐 취득하신 분들은 아마 그렇게 많이 안 계시겠지만, 취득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단독으로 하시겠습니까? 공동으로 하시겠습니까?
정답은 없어요. 근데 대체적으로, 대체적으로는 이제 공동이 나을 거예요. 대체적으로. 왜 그럴까? 여기 공동으로 해봤자 조정 이 주택 아니면은 중과세율 안 들어가고, 이제 조정 이 주택 중과세율도 없애버린다고 하고, 남편은 이제 공동하는 순간 삼 주택이 돼버리겠죠. 그러니까 중과세율 들어가. 근데 어차피 내가 중과세율이었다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는 것도 부담이 없을 수 있어요. 아니면 이 경우에는 아내 단독으로만 해도 중과세율 양쪽 피해버리니까 괜찮을 수 있겠죠. 어. 그런데 잘 보세요, 여러분. 지금 여야가 이렇게 합의를 했고 내후년이 되면 또 뭐가 있어요? 총선이 있잖아요. 그럼 제가 어제 빠숑님 채널 가서도 이야기했지만 지금은 요 정도에서 야당이 한 발 물러섰잖아요. 내년 되면은 더 물러서서 중과세율 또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럼 차라리 그 경우에는 양도세라든지 다른 거를 봤을 때 공동명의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 근데 이제 세법은 무조건이라는 거 없습니다. 무조건 단독이 좋다, 무조건 공동이 좋다, 그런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무조건 이렇게 하면 된대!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대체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대체적으로. 그리고 이제 이 중과세율 때문에 작년 같은 경우에는 특히 계속해서 이제 종부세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 또 정권 그 선거가 있었지만 그게 어떻게 될지 결론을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어 세부담이 너무 커질 수가 있으니까 단독으로 좀 하는 게 좋겠다라고 어 저도 그렇게 말씀드렸고, 다른 세무사님도 말씀 많이 드렸죠. 저는 세무사 아니에요. 오해할까봐 또 말씀드렸는데, 어 그래서 이제 그랬, 그랬는데 그걸 또 이제 여러분들은 좀 이해하시기 편하려고 무조건 공동은 안 좋대 <laughs> 또 이렇게 아시더라고요. 몇몇 분들은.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이, 이게 세상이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어, 근데 저라면 어, 특별한 이슈 없다면 공동으로 하겠다. 그런데 공동명의를 했을 때 몇 가지 이슈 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곧 보여드릴 바로 이 건보료입니다. 왜 건보료가 이슈가 되는지 우리 잠깐 쉬었다가 보도록 하고요. 어, 라이브 들으시는 분들은 계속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도움 되셨나요? 어, 더 좋은 결과 나오면 제가 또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그럴 가능성은 없지만 여기서 바뀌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결정이 안 된 게 있죠. 결정이 안 된 게 뭐냐면 지금 이거예요. 제가 요건 좀 따로 좀 준비를 해왔어요. 여러분들이 좀 보시기 편하라고. 이건 제 강의 자료인데 거의 천 페이지가 넘죠. 여기 보세요. 종부세 관련 추진 일정안 보면은 일단 고령자 장기자 납부유예 그리고 일시적 이주택 요거는 이미 이제 올해가 올해 통과가 됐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행을 하고 있고, 공제액 상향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합의를 했죠. 근데 최종 그게 안 됐으니까 제가 빨간색으로 안 했어요. 요거는 이십삼 년부터다.
공제액 상향 특례 십사억, 이건 뭐냐면 일 주택, 일 주택자 단독 명의 한해서 올해만 좀 해주자라고 했는데 이건 이제 야당에서 부자 감세라고 반대했고, 저도 거기에 대해서 왜 그게 부자 감세냐, <laughs> 어, 왜 일 주택자를 또 갈라치기 하는 거냐, 막 좀 제 채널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요거는 그냥 물 건너 갔고, 어, 그리고 이제 세율 변경에 대해서도 이제 지금 여기 이제 의견을 좀 좁히지 못했다 그랬잖아요. 어, 여당에서는 중과세를 폐지해야 된다. 근데 야당에서는 폐지하면 안, 돼, 안 되고 그건 못하겠고 대신 조정 이 주택은 봐줄게. 아, 약간 이러고 있어요. 예, 근데 요게 이제 안 됐기 때문에 제가 옅은 색으로 했습니다. 이거랑 세부담 상한 통일은 같이 할 것 같아요. 예, 제 생각에. 음. 어, 그래서 새로운 내용이 나오고 최종 확정된 내용이 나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혹시 어, 오늘 말씀드린 내용에서 어, 정정해야 될 내용이 나, 나 있으면은 어, 다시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하시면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